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차트는 오른쪽에 비트코인 연평균 상승률인데요. 비트코인이 지난 14년간 87% 연평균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4년 전에는 연평균 30%가 상승했네요. 제일 낮은 수치는 바로 30%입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지금 2025년부터 2035년까지 연평균 30%로 상승한다면 여러분들이 오늘날 비트코인 2,500만 원어치를 갖고 있으면 2035년에 정확히 3억 4,464만 6,230원이 됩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매직이자 복리의 마법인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정답 힌트지를 드렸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할 행동은 바로 비트코인을 사서 다른 자산을 쳐다보지도 말고 그냥 비트코인만 사십시오. 왜냐하면 옆에 금, 그리고 SP500, 그리고 다른 미국 주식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미국 테크 주식을 찾아서 이렇게 수익률을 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연평균 수익률이 정말 어마무시한데요. 만약에 비트코인 연평균 수익률을 최소 40%로만 잡아도 이 2,500만 원이 최소 못해도 5억은 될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중간에 다 포기하죠. 왜냐하면 이렇게 장기 투자를 진득하게 갖고 하지 못해서 그럽니다. 오늘날 비트코인 이 2,500만 원 주고 사면 대략 0.023 비트코인을 대략 살 것인데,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홀딩하고 싶다면은 그냥 비트코인을 사서 개인 지갑에 보관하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홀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복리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복리가 엄청나게 큰데요. 30%가 이 정도인데 복리를 100%로 잡으면 어떨까요? 그럼 여러분들의 돈은 따블따블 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2040년도에 100억 자산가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 시간 텀을 20년으로 잡으면 여러분들이 2,500만 원이 정확히 10억이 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복리를 이용한 투자를 하십시오. 그리고 시간이 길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2년 동안 비트코인을 홀딩할 경우 4,200만 원 밖에 못 가져가지만 여러분들이 시간 텀을 5년 이상 본다면 2,500만 원이 9,200만 원, 2030년에서 2035년까지 9,200만 원이 정확히 3억 4천만 원이 되는 차트입니다. 일반 봉급으로 절대 이 돈 절대 못 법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계산기만 두드려봐도 여러분들이 봉급이 세후 235만 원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생활비 다 빼서 못해도 생활비 150만 원은 나갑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85만 원밖에 안 남는데 85만 원 곱하기 12개월 하면은 한 달에, 그러니까 1년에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이 대략 1,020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곱하기 10년 하면은 정확히 여러분들이 모을 수 있는 금액은 1억 200만 원입니다. 근데 옆에 있는 복리를 이용할 경우 여러분들의 목돈 2,500만 원이 10년 동안 3억 4천이 됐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으로 생각해보면 여러분들은 노동을 하셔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235만 5만원씩 번다면 곱하기 12 하면은 대략 2820만원이 여러분들의 순수 연봉입니다. 그러면은 소비금 빼면은 대략 이 정도가 남는데, 그러면 2년 바짝 고생해서 목돈 한 대략 2,500만원을 만든 다음에 이 돈을 전부 다 비트코인에 몰빵하십시오. 여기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비트코인이 2027년, 2028년에는 가격이 대략 얼마 정도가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ETF나 이제 기관 자금들이 어마무시하게 비트코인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 올라갈 텐데, 제일 베스트가 이제 여러분들의 능력과 뭐 대출 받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저축금을 극대화하셔서 지금 비트코인을 사서 10년 동안 존버할 자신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진짜 부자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5년 동안 고생할 각오로 그냥 버티십시오. 그러면은 더 부자 됩니다. 여러분들이 투자 금액이 2,500만 원이 아닌 4,500만 원으로 잡고 계산해 본다면 여러분들의 4,500만 원이 정확히 5억 정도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오늘날 2억 정도 투자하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10억이 넘는 자산가격이 되겠죠. 10년 동안 절대 10억 못 법니다. 그리고 3억도 못 법니다. 왜냐하면은 3억 4,400만 원을 나누기 240개월, 즉 20년으로 잡았을 때 여러분들이 20년 동안 정확히 143만 3천 원을 저축해야 되는데 일반 월급으로 절대 저축 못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소비는 점점 많아질 거고, 그리고 아파트 담보 대출금까지 있으면 그거 갚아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현명하게 생각하시고 비트코인에 돈을 투자하십시오. 그러면 진짜 이 복리의 마법처럼 이렇게 돈이 쌓입니다. 비트코인 이게 최소 수치입니다. 30%가. 근데 제가 평균적으로 가격 봤을 때 못해도 연평균 성장률이 40% 넘는 것 같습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감사하십시오. 감사합니다.